최재형 전 감사원장의 부친 최영섭 예비역 대령의 빈소엔 이틀째 야권 인사들의 조문이 이어졌습니다. 야권은 최 전 원장의 대선 출마를 기정사실로 보고 환영한다는 분위기인데, 민주당 강병원 최고위원이 최 전 원장을 도둑에 비유하는 글을 에스엔에스에 올렸다가 논란이 불거지자 상중인 걸 몰랐다며 해당 글을 삭제했습니다. 윤수영 기자가 보도합니다.
어제 새벽 한 시쯤 부친상을 당한 최재형 전 감사원장을 향해 민주당 강병원 최고위원은 당일 오전 도둑을 의미하는 양상군자라고 비난하는 글을 올렸습니다. 강 최고위원은 사리사욕을 위해 감사원장직을 던진 사람은 해방 이후 처음이라고 했습니다. 야당에선 철천지 원수라도 상을 당하면 조의를 표한다며 시정 잣배만도 못하다는 비판이 나왔습니다. 강 최고위원은 상중인 걸 몰랐다며 어제 오후 글을 지웠지만 사과는 하지 않았습니다. 빈소엔 오늘도 유승민, 원희룡, 하태경 등 국민의힘 대선 주자들과 김부겸 총리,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, 오세훈 서울시장, 안철수 대표 등이 찾았습니다.
한 분이라도 어, 훌륭한 분들이 많이 이렇게 대선에 도전하는 게 그게 저는 바람직하다라고.
최 전 원장은 이천십칠 년 십이월 감사원장 임명 하루 전날 부친이 건넨 글귀를 소개하며 정치에 임하는 각오를 내비쳤습니다. 고전을 면치 못할 수 있지만 하늘의 도움으로 나라를 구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.
제 처지와 좀 이 오버랩되는 부분이 있긴 한데 저한테 또 힘이 될 수도 있는 그런 해석도 가능은 하겠죠.
티비조선 윤수영입니다.